스몰월드 발동해줍니다. 대상은 큐티아 보여주고요. 천사족의 레도레미 보여주고요. 그리고 바람 속성의 유니콘 <laughs> 가져옵니다. 유니콘 특수 소환해주고요. 유니콘의 효과로 덱에서 파피아스 가져와줍니다. 그리고 파피아스 발동, 대상은 유니콘, 그렇게 해서 다른 속성의 펜리르 가져와줍니다. 그래서 펜리르의 효과 라이자트 덱에서 가져와주고요. 이 두 장을 엑시즈에서 샹그릴라 내려줍니다. 그리고 라이자트 특수소환해주고 라이자트 효과로 빅뱅을 제외합니다. 이어서 빅뱅의 효과로 펜리르 패로 들고 와서 다시 내려줍니다. 이어서 라이자트 위로 어라이자트 소환해주면 됩니다.